계속 강조하는 건데 어쨌든 우리가 쓰는 시간의 양은 곱하기 오천이백만의 가치가 있다. 우리는 뭐 똑같은 일상의 일부일지 몰라도 우리가 하는 결정, 판단 이런 것들이 오천이백만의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죠. 뭐 가끔씩은 국가의 운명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 않습니까? 뭐 그런 생각들을 좀 더 깊이 해주시면 좋겠어요. 언제나 뭐 그렇게 그런 생각으로 공직을 잘 다들 해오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지금도 그러실 거라고 보지만 조금만 더 노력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음, 추경안은 오늘 우리가 검토하게 될 텐데 어쨌든 장기적으로 경기 침체가 계속되고 있고 특히 작년 십이월 삼일 이후로 심리적 위축이 심해서 뭐 있던 손님도 얼마 안 되던 손님도 다 떨어져 나갔다고.